1번 보겠습니다. 뭐 지수 법칙이니까 일단 얘 같은 경우에는 4루트 3에 마이너스 1제곱 곱하기 3에 마이너스 4분의 7이라고 쓸 수가 있고, 얘 유리수 지수로 바꿔주는 거죠. 3의 4분의 1제곱 마이너스 1제곱 곱하기 3의 마이너스 4분의 7제곱. 지수 법칙을 써주면 3의 마이너스 4분의 1제곱 곱하기 3의 마이너스 4분의 7제곱. 둘이 더해주는 거죠. 그러면 3의 마이너스 2제곱. 그러면 9분의 1이 되겠죠. 1번입니다. 그래서 쓰인 개념은 지수 법칙이죠. 뭐 추가적으로 얘기하면 정수지수랑 그 다음에 유리수 지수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넘어갈게요.